조식을 먹으러 왔습니다. 예전과 다른 장소라서, 실내라서 파리가 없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 크로와상이 의외로 바삭바삭하게 괜찮았어요. 대부분 눅눅한 것들이 많은데 소세지, 이거는 돼지 소세지. 오! 과일이 의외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는 샐러드. 하몽이 있네요. <clears throat> 과일이 갑일 것 같습니다. 팟타이가 있고요. 모닝글로리가 아니라 케일이었어. 토스트 있고, 즉석 감사합니다. <laughs> 여기는 요거트 제조기가 있네. 여기는 과일을 엄청 크게 크게 썰어줘서 한 개씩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 오늘은 다행히 비가 안 오네요. 근데 바람이 워낙 세서 파도가 엄청나게 올려. 오늘은 바닷가로 내려가 보려고 합니다. 날씨가 어제랑은 달라서 그런지 오늘은 개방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내려가 보고 있어요. 오, 아이고 무릎이야. 계단이 생각보다 가파르네요. Lifeguard 시간도 알려져 있네요. 그 다음에 이쪽은 나이통 Fisherman Beach, 나이통으로 가보겠습니다. 우와! 무슨 다리도 있네. 날씨가 비가 왔다 그쳤다 하고 있어서 오늘 이렇게 파도가 오늘 또 장난 아닌데 사람들 많이 그래도 나와 있네요. 빨간 깃발인데 들어가도 되나 모르겠네요.
저분은 파도와 싸우고 계신 중입니다. 내가 이길 것이냐, 네가 이길 것이냐. 오, 좀 무섭겠다. 파도와 싸우고 있는 분이 꽤 많네요. <laughs> 그러나 너무 깊이 들어가면 호루라기가 바로 물리고 있습니다. 열심히 빨간 깃발을 열심히 꽂아주고 계십니다. 야, 먹을 게 없어. 어떡해. 먹을 거 없는데. 너 다리가 하나밖에 없는 건 아니지? 너 다리 하나밖에 없어? 아니구나. <laughs> 얘들아, 먹을 게 없다. Welcome drink 메뉴는 happy hour 메뉴에서 골라 마실 수 있다고 하네. 그래서 파인애플과, 아니, 아니요, watermelon과 망고를 주문했습니다. Welcome drink를 점심 먹을 때 같이 주문했어요. 그래서 수박 주스 하나, 망고 주스 하나 이렇게 주문했습니다. 서비스로 팝콘도 주셨습니다. 바람이 너무 불어서 팝콘 날라갈 뻔했어요. 파마햄 샌드위치입니다. 예쁘네요. 로스트 비프 샌드위치도 나왔습니다. 와, 두 번째 호텔도 점심 먹고 오니까 해주셨네요.
생일이라고 카네이션을 꽂아서 세팅해 주셨습니다. 화병이 플라스틱 컵을 일부러 쓴 것 같긴 한데 여기는 생일날 카네이션을 주는 것 같아. 저번에도 카네이션을 해줬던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이미지인가 했는데 생일 케이크 이미지였어요. 어? 따로 글씨는 없고 <laughs> 정성껏 만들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와, 생일 케이크 또 받았습니다. 여기는 케이크 크기가 더 커졌어요. 오, 다 먹을 수 있겠죠? 감사합니다.
Happy, happy, oh hooray. It's your moment, it's your day. Let the music swing and sway. Happy birthday, we all say. The clock keeps ticking, but don't you fret. The best of life you haven't seen yet. A year of treasures wrapped in time. Today's your melody, your perfect rhyme.